안개가 아주 가득. 오늘 드디어 철의 십자가 보는 날.
말려면 좋다.
어, 근데 이제 그거 보면 진짜 마지막.
처음 도착해서 아, 백이십 떨어져.
이백삼십육 번.
우리 내일 오늘 중간에 백으로 떨어지겠다. 이런
걸은 지 한 이십 분 정도 왔는데 드디어 철의 십자가. 딱 필요한 것만 빌었어요.
네.
어차피 많이 빈다고 다 들어줄 것도 <laughs> 아니니까.
나는 잘은 모르겠지만 하경 어머니 위해서 한 삼 초 기도했어.
감사해.
그래. 잘 되겠어 그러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 우리 엄마 성격이. 예, 무슨 파티야? 어머. 내 동전 밑으로 빠졌어, 일 유로.
어, 일 유로? 심지어 큰 건데.
어.
아까워.
My, no.
India. Okay, hot tea? Uh, black tea, English breakfast. No. No sugar, no milk.
나도 여기 앉아 찍어야지. 이건 동영상으로, 어머, 소리가 다 들리죠?
분위기 너무 좋다.
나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소리, 음악 들어가게.
응, 응.
여기 선곡 미치지 않았어요? 여기 사장님이 뭘 좀 아시는 분이야. 날 좋으면 요 밖에 앉으면 view가 끝내줄 텐데 오늘은 곰탕. 이거 봐, 이거 봐. 이백삼십이. 아, 진짜 내일 걸을 때 백 킬로미터대로 줄겠다. 아, 정말. 아, 맞지? 아이.
아까 그 푸드트럭을 기점으로 그 다음 마을까지 칠 킬로미터라고 했잖아요. 했나? 했잖아요? 뭐 하여튼 그 칠 킬로미터 내내 이런 자갈 내리막길이에요. 꼭 무릎 보호대 하시고요. 웬만하면 스틱은 가지고 오시고요. 지금 전 도가니가 털렸거든요. 아프기 시작했어. 죽인다. 아세보 어쩌고 미구엘. 방금 투싼을 봤는데 제 차가 너무 그리워요. 잘 있겠지?
Al barrio de la Viña, Zapote.
Cago en Dios, macho.
Quiero un bocadillo, es que me, me
Chorizo salchichón ibérico, macho. El de aquí no es malo, pero me gusta más. Voy para allá.
Yo ahora sí, eh, bis, biscuit, biscuit.
Do you speak in English? I have.
여기 바 너무너무 예쁘고 깨끗하고 사장님 진짜 친절하고, 여기가 까미노 길에서 벗어나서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고민을 했단 말이죠. 근데 요 표지판에 앞으로 이 마을 나갈 때까지 바 없다고 표시돼 있어서 그래 화장실도 갈 겸 그래 여기서 밥 먹고 화장실 가고 들리자 하고 살짝 비껴가지고 왔는데 너무너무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Tostada con tomate랑 café con leche 먹었는데 삼 점 오 유로밖에 안 나왔는데 너무 맛있고 너무 괜찮은데? 화장실도 진짜 깨끗하고 애가 좀 벗어나서 따로 올라와야 되니까 뭐 그래봤자 일 분이에요, 일 분. 그, 그래서 사람도 별로 없고 강추! 이렇게 표지돼 있거든요. 급한 거 아니면 들렀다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등산하는 사람들이 왜 악산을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몸은 힘든데 훨씬 재밌어. 확실히 지금 레온 지나고는 조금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하고 초반에도 삼백 넘고 그러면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는데 그때 정말 힘들었는데 재밌었고, 그 메세타 평원 걸을 때는 솔직히 몸도 편하고 뭐 보는 것도 예쁘고 했는데 막 재미가 있진 않았거든요. 어머 얘야. 그치만 이제 도가니는 안녕. 몰리나세카라는 마을인데 너무 예쁜데요? 여기도? 마을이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쁘다. 아까 내리막길 계속 내려오면서 왼쪽 발을 아주 살짝 아! 했거든요. 근데 통증이 있거나 그러지 않았고 세게 꺾인 게 아니라 진짜 살짝 자갈 때문에 꺾인 거라 신경을 안 썼는데 지금 왼쪽 발목에서 통증이, 통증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못 걸을 정도로 막 병원 가야 될 정도로 접질린 것 같진 않은데 하, 하, 역시 까불면 안 돼. 이래서 일단은 오늘 숙소 가서 상태를 보고, 아, 지금도 통증이 살짝살짝씩 와요. 씨. 일단 내일, 아, 망했다. 일주일 남기고 이게 뭐야. 국립 도착한 것 같은데 왼쪽 발목이 심상치가 않거든요. 지금 약간 쩔뚝쩔뚝 걷고 있어요. 아, 진짜 좆됐네. 어떡하지? 씨. 아까 분명히 이 정도로 삐끗하지 않았는데.
네?
예?
스마트폰? 아, 동- 그러면 내일은 맡길 때는 어디다 맡겨야 되는데요?
아니, 가방 찾으러. 몰라, 물어봐야지, 이제.
네.
저도 궁금하네.
이 친구도 내일 맡긴대요. 근데 이제 어디다 맡겨야 될지 모르니까.
어, 그때 저도 궁금하다 해서.
아까 슈퍼에서 산 복숭아 닦아서 말려놓고 있어요. 오늘 안 먹고 내일 챙겨갈 거예요. 지금 오월 이십일일인데 왜 이렇게 추워?
오늘 폰페라다에서 언니랑 일정이 겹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 같이 먹으려고 지금 아, 나가고 있는데, 아 진짜 너무 추워. 아니 난 더울 거 생, 걱정하고 왔는데 이게 무슨, 아니 지금 유월이 다 돼가는데 겨울이라니까요. 여기 지금 다 패딩 입고 난리가 났어. 아 이게 말이야 방구야. 아 몸살 걸릴 것 같아. 진짜 너무 추워서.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섯 시 반. 오늘 폰페라다에서 비아프랑카로 가는 날이고요. 오늘은 이십삼 킬로미터. 근데 제가 어제 발목을 약간 삐끗했잖아요. 어제 약 바르고 조금 문지르고 잤는데 걸을 순 있어요. 걸을 순 있는데 이 부은 쪽에 뭐가 닿으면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왼쪽 등산화 엄청 헐렁거리게 안 닿게 해놨고요. 이게 어제 내리막 때문에 도가니도 조져진 것 같고, 무엇보다 지금 이상기후로 너무 춥잖아요. 저 어제도 너무 추웠고 사실 요 며칠 계속 잘 때 약간 살짝 쌀쌀한 상태로 잤단 말이에요. 몸살에 걸린 것 같습니다. 어제 불안해서 몸살 감기약 두 개 때려먹고 잤는데도 지금 약간 손 저리고 눈앞이 살짝 시야가 흔들리고 몸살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저만 그런가요? 몸살 감기 걸리면 배탈도 같이 나가지고 그렇게 설사를 설사를. 오늘 진짜 세월아 네월아 굼벵이처럼 걸어갈 것 같고, 아 지금도 배가 너무 아파. 근데 이미 더 이상 나올 건 없어. 아 씨, 너무 괴롭다. 오늘 길에 절반 정도 왔는데 하, 아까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 진짜 택시 불러서 가야 되나? 이런 생각 들 정도로 너무 춥고 몸이 너무 아프고 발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몸살 때문에 진짜 사실 좀 울었음. 근데 요 근래 계속 마주친 한국인 아저씨가 계시는데 그분이 제가 쩔뚝거리고 딱 봐도 안색이 너무 안 좋으니까 어디 아프냐 이렇게 뭐 얘기하다가 자기 약 있으니까 약 주겠다 하고 약도 주시고 콜라카오도 하나 사주셨거든요.
그 약 기운이 이제 좀 돌아서 아, 지금 훨씬 나아요. 일단 몸이 훨씬 덜 아파. 그래서 지금 다시 속도를 조금 냈고
드디어, 드디어 백 대.
저는 오늘 결국 사리아로 가요. 사리아에서 일단 삼 일 정도 쉬어보고 <clears throat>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발목도 발목인데 지금 몸살이 너무너무너무 심해서 약간 몸살이 아니라 거의 독감 수준으로 아프거든요. 사실 오늘 여덟 시 사십 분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알싸 버스 예약을 안 하면은 못 탄다는 거예요. 근데 다음 게 열두 시 이십 분. 그래서 급하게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열두 시 이십 분 거.